아, 나 버섯 먹어.
아파라.
이거 봐, 이거 비엔나 소시지 들고 뛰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이 사람도 적인가?
<laughs> 저희 외에는 다 적일 겁니다.
너무 아파.
아, 그래요?
이거 빨간색 버섯인가? 아무튼 버섯 중에 먹으면 피 차는 것도 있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죽어라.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다들 봉인 해제하십시오.
<laughs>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예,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떡해.
좋습니다. 오늘 저희 원래 있는 크루에 신청 넣어주신 두 분이랑 함께 맛보기 게임을 하려고 왔는데 이 렐레양님이랑 라벨로시님이 지금 신청을 넣어주셔서 오늘 같이 게임을 재밌게 해볼 예정입니다.
약간
한번 스타트를 해보죠.
아, 안녕하세요.
오. 와, 와!
반갑습니다.
우와! 여기 상자 같은 건 뭐지?
<laughs> 이건 나중에 그 몬스터를 잡으면 돈을 주는데 그 돈을 모아서 상자에서 아이템을 상자깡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우와, 진짜 이 저렴한 그래픽 어떡하지? 우와.
그리고 여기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뭐죠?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이렇게 돼서 스타트 배틀 뜨는 거는 지금은 누르시면 안 됩니다. 보스 몹이 출현이 되기 때문에.
우와, 보스몹도 있어요?
오.
우와! 뭐야, 나름 구색이 있네 또. 오, 좋아, 좋아. 그럼 일단 파밍 먼저 하면 되는 거죠?
그럼요.
아, 돌멩이 줍자. 돌멩이. 돌멩이.
돌멩이가 이건
잠깐만, 이거 스태미나 있나봐. 어머, 달리는데 스태미나가 달아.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게임이다. 배고프면 왜 이렇게 빨리 달아? 나 벌써 배고파질라 그래.
근데 돌멩이 어디 있나요? 제가 아까 설명 못 들었는데 돌 주워서 어떻게 하라고 하셨죠?
오버레이를 띄워왔음. 네.
나무 캐시면
일단 돌을 주우면 나무 근처에 가면은 그냥 냅다 펼 수 있어요, 마우스로.
감사합니다.
아이, 뭐 별 말씀이에요. 아이, 봅시다.
됩니다.
밤 됐어.
맞아.
낮 어두워지고 있는데?
오.
밤 됐다.
언니, 아, 제가 버섯을 얻었거든요.
어? 예.
근데 버섯 종류가 <laughs> 4 가지나 있는데 이거 뭐예요?
나 버섯 두 개밖에 없는데.
<laughs>
와, 와, 사람들 다 모였어. 너무 누구야?
버섯이 너무 많은데?
고개 들고 뛰는 사람들 뭐야?
그거 적입니다.
거기라고요?
몬스터 웨이브에.
뭐 사랑이에요.
어? 얘 모자도 쓰고 있는데? 아, 얘는.
어 어디?
이거 어떻게 찾아요?
그러네?
어, 뭐야?
내 뒤에 따라오고 있었네.
야!
<laughs>
야, 이 강아지 나 때려! 어? 뭘 봐?
홀리요.
뼈다구로 때려! 죽어. 나는 돌이고 넌 뼈다구냐? 뒤져. 뒤져!
와, 이겼다.
나이스.
우리 day one을 견뎠어.
<laughs>
나 버섯 먹어.
아파라.
<laughs>
이거 봐, 이거 비엔나 소시지 들고 뛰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이 사람도 적인가?
<laughs> 저희 외에는 다 적일 겁니다.
너무 아파.
아, 그래요?
이거 빨간색 버섯인가? 아무튼 버섯 중에 먹으면 피 차는 것도 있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서도 있어, 서도 있어.
야! 야! <laughs>
<laughs> 언니 여기 서도 있다.
네?
야, 지금 속았는데? 아니야, 내가 속았어!
<laughs> 나 무기가 없어. <laughs>
돌이라도 줘.
어련히 들고 있는 건 돌뿐.
돌이, 아! 아, 나 죽었어! 죽으면 어떻게 되지?
저도 아 보인다.
어?
죽었
살았다.
죽었다.
에헤? 아닌가? 나 유령이야.
유령.
나 어떻게 해?
아, 살리러 가시면 되는데.
야, 근데 뭐 비엔나 소시지 들고 뛰는 인간들은 때리면 안 되네. 쟤네는 약간 팀 먹고 나 때린다.
오.
근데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는 쫓기고 있어.
그래, 내가 걔네한테 쫓겼다니까? 아, 나
아 이거
누가 테이블을 때리고 가셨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빵.
뭐야, 라벨이 나 살려주러 온 거야? 도와줘.
아니 근데 이거 책상으로 누가
아 이렇게 살리는 거구나.
나 근데 무기 없는 상태로 되게 오래 뻐기고 있는데 언제 와줘요?
나무를 캐서 제작대에서 bark를 제작해서 이제 도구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나 그래서
제작대에서.
이렇게 딱
언제 도와주러 와줘요?
어딨어? 어딨어? 나 근데
혹시 제가 마이크가 꺼져 있는지.
저 제작 못하겠어요.
<laughs> 네?
도와주세요.
이거 맵이 은근 넓어가지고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작 못하겠어요.
에이, 나 이걸 못 쫓아내.
위에서
저 배고픔이 없어요.
아니 근데 안 보여.
아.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런데 지금은
언니 죽고 나서 계속 이러고 있는 거 알아? 우리 강강술래 하는 중이야.
아.
빨리 와줘.
나 근데 돌이 없다.
잠깐만요. 제가 가고 있어요.
아.
나무로 때릴 수 있나? 나무로 팰 수 있을 것 같아.
와!
돌 주실 수 있어요. 제가 도구 만들어 드릴게요.
아 힘든 싸움이었다.
오, 진짜 힘든 싸움이었어.
휴.
우리 한번 뭉쳐볼까나?
<laughs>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거 골드는 어떻게
보트.
요거는 이제 몬스터 잡으면 골드가 나옵니다.
와, 여기에 약간 진짜 마크 주민
아.
어?
마을처럼 팔 수
무슨
아야!
아야.
있는 뭔가가 있네.
<laughs>
나,
이 새끼, 새끼 공룡 자식.
아니
나이스.
아 다 때려잡았다.
몬스터다.
야.
죽었다. 나이스.
저기 물음표 누구야?
세다 임마. 클리어?
공속 빨라졌어.
나 너무 아파. 사과를 먹자.
상대하기 너무.
아, 이런 식으로 밤마다 웨이브가 오는구나.
근데 이거 무기를 뭐든 만들어야 되는데 계속 돌로 때려잡고 있으니.
저기 제작대가 저쪽에 있대.
<laughs> 네, 집에 제작대가 있습니다.
저쪽으로 넘어가 봐야 될 것 같긴 해.
저기 혼자서 남았는데 잠시만.
와, 안 돼! 랩터가 너무 많은데?
하나 클리어?
아, 얘 머리 위에 해골바가지가 있네. 센 놈인가 봐. 아야, 아야. 나.
어 클리어. 이제 살려야겠다. 어 뭐야.
어.
아 이거 초가 지나야 살릴 수 뭐라라?
아.
나는 죽었다.
아니, 길을
힘내래.
아, 아닌가?
잃었어.
살아난 건가?
예. 제가 예
살아난 것 같은데?
살아났는데?
살렸어요.
어, 살아났다고? 어, 그렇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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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도 많고 말이야.
버섯은 대체 어디다 쓰는 거예요?
먹으면은 특정 스탯이 찹니다.
아, 특정 스택.
체력, 배고픔,
무지개 빛깔 나는 거는?
그건 아마 다 찰 거예요.
아, 다 차는
오, 아, 약간 좀
아 저쪽으로
거야? 아, 난 다
좋게 생기긴 했어.
가야겠다 다시.
깎이는 건 줄.
아, 약간
<laughs>
아,
독버섯처럼 생기긴 했어.
어.
버섯이 진짜 이상하게 생겼어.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라고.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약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여기 있다!
까놔도 돼?
어이, 어이, 둘의 데이트는 끝났다고.
어이, 어이. 빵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역시 고인물은 남달라.
우와, 진짜 빵 벌렁 던졌어. 우와.
<laughs>
일단 내가 저쪽 그 사람들 집에서 털어온 게 있는데 bark라는 거랑 화살이랑 활을
오, 오.
나무도 필요할.
얻었거든?
어? 어, 잠깐만.
원거리 공격 잘하는 사람? 이거 활 쓸 사람, 활. 제가 주워온
아,
저 활 있어요, 활.
활. 아, 만들었구나.
피가 좀 많이 깎였어요.
그러면 드아리 이거 화살 줄게.
어 이건 된다.
에? 저를요?
이미 있으시다니까 저기 한번 주워 쓰고. 꽃 머리에 달 수 있지 않을까? 나 좀 달고 싶은데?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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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 장비가 안 돼. 꽃 무슨 용도일까? 몬스터 오겠다.
어.
야, 꽃을 팔 수 있어!
네.
아.
뭐야?
야호.
도끼 없는 사람. 저 도끼도 집.
돌. <laughs>
약탈을 잘하시네요.
맞아요. 다크 오크는 아닐까?
<laughs>
어?
돌은 찾았으니까 이제 아 어느 나무를 켜도 돌로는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요.
스킬도 안 되네. 자격감 대박. 라벨이 나 그거 도끼 있어.
그 나무도 레벨이 있습니다.
도끼 하나 줄게.
그래서 갈색 나무 패셔야 돼요. 갈색이 알맞나.
그거 나무에도 데미.
오.
그러면 밤 됐다. 혼자 있는 사람? 나쁜? 덜렁.
나는 여기 라벨님 있지롱.
저기 뭔가 외로운 영혼이 하나가 있어.
살려줘.
아, 렐레님이구나. 오케이. 나.
아니 저기 아까 물음표님 저쪽으로 갔는데 안 오세요.
<laughs>
그녀는 혼자 살아남을 자신이 있는 거지.
어, 떴다, 떴다, 떴다.
소리, 소리.
몬스터 온다.
이거 그래서 화살 어떻게 써요?
왔다, 왔다, 왔다.
생각해보니까.
나는 근데 화살 안 쏴봤어. 오, 랩터. 으아!
어 잠시만.
죽어.
골렘
뭐야, 강아지다, 강아지.
어떻게 장전을 하죠?
뒤에 뒤에 둘, 둘.
강아지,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누가 그거에 막
강아지 죽어.
뒤에 하나 더 사람 나타나.
어 살려주세요.
네.
아, 나이스, 나 나이스. 아니, 피가 왜 그래요?
구했어요.
<laughs> 아 저 많아요, 과일.
아파.
괜찮아요. 당신이 더 아파 보이는데요.
아싸 다 내 거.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여기 또
저 또 죽었어요.
아, 근데 이거 우리 PVP 안 하길 잘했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이거다, 룰프.
혹시 여분의 검이 있으신 분?
나 내 검 있어요, 여기. 금검 하나 있는데 금검 드림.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나, 아니, 금검 먹어, 금검 먹어.
감사합니다.
언젠가 또 만들어줄 거예요, 우리 룽지가.
<laughs>
<laughs> 헉, 생각보다 괜찮잖아.
벌써 저녁이네요, 그 와중에.
너무 힘들었어.
진짜 어이가 없지.
아오.
어?
응?
어, 저게 뭐야?
어.
얘, 이상한 거 나왔어요.
아 미친.
이상한 거 나왔어요.
뭐야?
원샷, 원샷 뭐야?
아, 그거 보스예요.
응? 어?
<laughs> 누가 보스 소환하셨는데?
어 제 3388 이래요. 3388. <gasps> 스킬 쓴다, 스킬 쓴다.
우와, 뭐야?
제라스 태어났다, 제라스.
와 대박.
제라스 뭐야?
큰일 났는데? 이거 어떻게 이기지? 어!
어?
오.
어?
아, 이건
와!
와.
아니 진짜.
와,
아니 이거 이지 모드 맞냐고요.
이지 모드인데 이거.
와, 진짜 오래 했다.
오늘 먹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사실 같은 게임이 아니었을까?
그때 힐링 게임이 아니었고요.
힐링이 아니라 킬링이었다.
야, 이거 너무 그러니까 잡는 게 너무 힘들어 근데.
죽고 죽이고.
킬링되고.